보험 가입 이야기는 많이 들으셨어도 실제로 보상금 받았던 이야기는 잘 못 들으셨죠? 20년 동안 보험 상담을 하면서 고객님들께 실제로 보상금을 전달해 드렸던 생생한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립니다. 미국 유학 중에 생명보험을 가입한 부부의 이야기입니다. 미국에서 계속 생활할 생각으로 보험을 들고 두 아이를 낳아 지내던 부부는 한국으로 돌아가게 됐습니다. 한국에 돌아가서도 미국 보험을 계속 유지하고 싶다고 해서 보험은 계속 유지가 됐고 필요한 게 있을 때마다 저에게 이메일과 전화로 서비스를 받고 있었습니다. 그러던 중 남편에게 연락이 왔습니다. 아내의 사망 소식을 전했습니다. 저는 차마 사망 원인은 묻지 못하고 보험금 지급 과정을 도와드렸습니다. 한국에서 사망했더라도 사망진단서를 발급받아 영문으로 번역하고 공증하여 클레임하면 간단하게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어려운 점은 보상금이 달러로 지급되기 때문에 미국 은행을 통해 한국으로 송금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그 외에 보험금 지급은 한국에 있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으니 미국의 보험 가입을 고려하신다면 충분히 가능한 일이며 오히려 추천해 드립니다.